무지개 중보기도 토요팀으로 섬기고 있는 김미숙 권사입니다. 육 년 전 성산교회 등록하면서 매일 성경 읽으며 예찬이사동과 성경 공부하는 중 기도하는 이로 새벽을 깨우며 마음 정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추수감사절 준비 후에 감사로 드리는 새벽 기도회 시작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소소한 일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감사할 수 없는 일에도 감사하게 하소서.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게 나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옵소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 오래전에 알았던 그 양정혜 집사님 나를 통하여 등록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등록 후 통화하게 하시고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기로 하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교회학교 초등부, 소년부 차량 봉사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교회차 자동 발판 장치해 주셔서 삼 부 예배 오시는 김여관 장로님, 김한덕 권사님 차량 봉사해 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장로님, 권사님 너무 좋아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어, 오른쪽 어깨가 갑자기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석회가 끼었다고 진단받고 계속 치료하며 약을 먹어도 계속 아팠는데, 어, 새벽기도 목사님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하실 때, 어, 지금까지 병원 치료 안 해도 아프지 않고 일상생활하는데 통증 없이 깨끗하게 치료해 주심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